오늘 관등법회에 참여해주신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많은 분들이 지금 관불의식에 국민의당 국회의원 김동철 의원, 국민의당 국회의원 천정배 의원, 국민의당 국회의원 최경환 의원, 국민의당 국회의원 권은희 의원.
늘 어머니 품 같은 우리 빛고을 광주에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불자님들과 또 대덕 큰 스님들 모시고 이렇게 관등법회에 참석하게 돼서 참으로 영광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 인사 올립니다. 부처님 세상은 아직 열리지 않았습니다. 중생제도에 부처님의 뜻이 아직 실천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린 학생이 바다에 빠졌는데 그 생명을 외면한 잔인함, 국민이 민생 파탄 속에 나날이 끼니를 걱정하는데도 모른 채 하는 권력, 부패와 결탁하고 낮은 사람을 돌보지 않은 이런 부처님의 중생제도의 근본을 망각한 이 사회를 바꿀 때가 됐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바로 며칠 뒤에 있는 대한민국 5월 9일 대통령 선거는 부처님 세상을 열라는 부처님의 뜻이라 저는 받아들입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저는 사법시험 공부하느라 젊은 시절 연애를 못 해보고 절에서 많이 세월을 보냈습니다. 연애는 안 해본 것이 아니라 그냥 편지만 왔다 갔다 했습니다.
어느 절에 가 있었는데요. 공부하기 싫은 날 스님께서 미숫가루 한 그릇 먹고 하라라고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용기를 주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렇게 한철 맴맴 우는 매미도 7년 동안 땅속에서 기다리고 기다렸다. 시험 떨어지고 실망하는 날이 있더라도 절대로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마라. 이렇게 덕담을 건네주셨습니다. 지금 제가 속한 더불어민주당의 마음이 바로 그런 마음입니다. 9년 세월을 인내하고 참고 기다려왔습니다. 준비도 해왔습니다. 매미처럼 세상을 울릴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회 주시면 부처님 뜻에 따라 중생이 희망 가는 그런 세상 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가 꺼졌습니다. <laughs> 빨리 내려가라고. 절간에서 공부하지 않으면요, 세상 어려운 거 잘 모릅니다. 대흥사에서 고시 공부해서 고시 공부하는 동안 애인을 못 만났던 문재인 후보 마음 잘 압니다. 예비군 훈련 통지서 대흥사에 주소 옮겨다 놓고 꼬박꼬박 예비군 훈련 받았다는 문재인 후보 보면 정읍 서서방한테 일편단심 변해본 적 없는 이 호남 며느리가 요즘 문재인한테 홀딱 반했습니다. 그래서 낮에도 문재인, 밤에도 문재인, 잠꼬대도 문재인 하니까 서서방이 삐지려고 하는데 여러분이 서서방 위로 좀 해주십시오. 그래도 저는 문재인 문재인 5월 9일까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 이렇게 관등법회를 열어주신 영광 큰 스님과 또 월호스님, 대대 큰 스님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부처님 오는 세상, 이 빛고을 광주가 품어주는 그런 세상 여는데 뛰고 또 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 축사에 이어서 이번에는